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귀에 있는 흑 두 점을 살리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대국하다 보면 이렇게 두 점이 끊겨서 죽어있는 경우가 종종 나오는데요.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이렇게 끊어서도 해보고 또는 단수도 한번 쳐보고 그 다음에 막 열심히 애를 써보지만 잘 안되죠. 이 모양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 아니라 정말 딱 처음 이렇게 문제를 접하신 분들은 대부분 사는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여기는 아주 멋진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수가 숨어 있거든요. 대국하다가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 그냥 죽은 척하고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끝나갈 즈음에 딱 하나 던져버리면은 상대의 멘탈을 아주 흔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자, 그 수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첫 수는 바로 여기에요. 일단 끊어가는 거예요. 이게 왼쪽으로 단수를 친 다음에는 이 둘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보세요. 귀 쪽에서 궁도가요, 이렇게 지금처럼 육궁도의 형태가 나오죠. 이렇게 육궁도의 형태가 나오고 양쪽에 일선이 비어 있잖아요. 죽었다 깨어나도 두 집이 안 나요. 이건 무조건 아무리 애써봤자 한 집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호구 쳐도 치중 가서 안 되고요. 이렇게 호구 치는 것도 백이 그냥 치중 가면 끝나요. 이런 거 단수를 쳐버리면 흑이 막아서 패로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이을 때 끊어가는 게 있으니까. 근데 패 같은 거 만들어지지 않게 백이 그냥 딱 치중을 가버리면 오른쪽 막으면 왼쪽 밀고 들어가서 흑이 죽는 거고, 왼쪽을 막으면 오른쪽을 밀고 나오죠. 이을 때 이 두 점을 버리고 따낼 때 먹여치기까지 흑을 그냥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안 되죠. 흑이 3번으로 이렇게 뻗어가는 것들도 뭐 그냥 궁도 줄이고 치중 가고, 아니면 그냥 치중 가고, 아니면 그냥 갖다 붙이고 아무데나 갖다 툭툭 던져놔도 흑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안 되고 결국은 이렇게 끊어가는 수를 둬야 되는데요. 자, 다음 수 보이시나요? 이 문제의 정답은 그냥 살리는 게 아니라 패를 만드는 거예요. 그냥 살리는 방법은 없어요. 자, 그럼 이제 보여드릴게요. 아마 다음 흑이 패를 만드는 방법으로 단수를 치고 백이 따낼 때 먹여치기 그리고 단수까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자, 치중을 가면 이렇게 패가 되는 건데 백의 부담도 워낙 크단 말이에요. 이거 살아봤자 한 20집도 좀 안 되는데 굳이 그것 때문에 내 돌이 이렇게 다 잡히는 패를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결국 패긴 패인데 백이 이 패를 그냥 후퇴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 모습이에요. 흑의 개수가, 돌 개수가 몇 개 안 되니까. 그럼 결국 흑은 이렇게 두 집이 만들어지겠죠. 하지만 정답 수순이 아니에요. 왜냐면요, 돌아가서 3번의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이걸 따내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를 뻗을 수가 있어요. 이걸 뻗게 되면 오른쪽에서 끊어가는 수는 안 되고요. 그럼 결국 왼쪽에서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막는 걸로는 두 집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5번이 이 왼쪽에 가 있어야지만 두 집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3번으로 단수를 그냥 치면 안 되고 바로 이렇게 치는 수가 필요한 거예요. 자, 이걸 단수를 쳤을 때 이제 백은 한 점을 따내거나 아니면 나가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만약에 따낸다면 흑은 이렇게 막으면서 단수, 따낼 때 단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패가 돼요. 자, 근데 이 패는 백의 부담도 워낙 커요. 흑이 이게 살았을 때 이렇게 되면 돌 개수가 6개니까 12집, 그리고 하나, 둘, 두 집이 흑이 두 집이 났으니까 총 14집짜리예요. 14집을 먹기 위해서 백이 이 패를 걸어간다? 그래서 패감을 쓰고 이렇게 해서 패를 지게 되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백돌까지 걸리게 되니까 백의 부담이 워낙 크죠. 흑보다 백의 부담이 훨씬 더 큰 패예요. 그러니까 결국 백이 패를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있고 이렇게 두 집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다시 돌아가서 3번으로 밑으로 쳤을 때 이번에 백이 나가볼까요? 이번에는요, 흑이 이렇게 쳐요. 이쪽으로 패를 만들죠. 백이 왼쪽으로 두 점을 잡고 그냥 살아가면 흑은 이걸 하나를 따먹으면서 이 아래쪽에 있는 백돌들이 거덜나요. 백집 다 부서지죠. 백이 그래서 이 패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으면 또다시 단수치고 패가 되는 거니까. 결국은 어쨌든 패가 되는 거예요. 백의 부담이 많은 패. 자, 그래서 대부분 이런 모양 나오면 흑이든 백이든 이거 보통 죽었다고 많이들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바로 결행하지 마시고요. 그냥 바둑 두세요. 바둑 두다가 내가 팻감이 뭐 사실 14집밖에 안 되는 거니까요. 그냥 일반 그냥 변 쪽으로 두 칸 벌림하는 거 이런 거보다 작을 수 있어요. 여기 귀가. 그러니까 그냥 두다가 끝내기 좀 할 때, 정말 끝내기 거의 다 더 갈 때 그 무렵에 이런 걸 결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조금 이겼다 생각할 때 이런 거를 패를 걸어버려 갖고 살아버리면은 이런 게 이제 역전이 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가만히 죽은 척하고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딱 건드세요. 이런 부분은. 상대방도 모르는 것 같다 싶다면 심리전인 거죠. 결국 바둑은 수읽기도 중요하지만 가끔 심리전도 중요하거든요. 그런 심리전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이런 경우가 아닐까 싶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끊어서 돌려치는 수를 보여드렸는데요. 예전에도 요 쉬운 바둑에서 제가 요 돌려치는 요 매개에 대해서 한 두 번 정도 강의한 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아마 못 보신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예요. 지금 왼쪽에 있는 백을 잡고 싶지만 이 돌은 잘 안 잡혀요. 왜냐면 가운데에 있는 흑 4점이 잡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돌 굳이 저걸 살려야 되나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살릴 수가 있는데 그냥 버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그 살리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니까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거, 밑으로 단수 치는 거, 얘네가 무조건 선수가 됐죠. 자, 그런데요, 이거를 단수를 치고 나면은 흑을 살릴 수가 없어요. 한번 보세요. 그냥 단수를 친 다음에 왼쪽을 갖다 붙이면 백이 잡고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4번으로 아래쪽을 뻗어서 차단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흑이 이걸 연결을 시키기 위해서는 3번으로 밑에 쪽을 젖혀야 되는데, 이때 백이 그냥 잡는 게 아니라 이 아래쪽 한번 뻗어주는 거예요. 백이 막아만 준다면 끊어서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백이 4번으로 가만히 늘어버리니까 결국 흑이 앞에 붙여야 되는데 백이 막았을 때 호구가 하나가 있죠. 이것 때문에 백을 못 잡아요. 단수 치면 따내고 이걸 바로 못 들어가죠. 그래서 결국 이을 때 백이 메어버리니까 한 수가 부족한 거예요. 자, 실패가 되겠죠. 자, 다시 그 1번으로 이걸 치지 않고 이 왼쪽을 치면 어떨까요? 이번에도 비슷해요. 백이 이은 다음에 막으면 아래쪽을 차단을 하면서 흑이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또 밑에 붙여가지고 백을 뭐 잡자 이렇게 하고 싶지만 따내는 거 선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막아버리면 백이 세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 역시 수가 안 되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흑은요, 지금 여기나 여기를 단수를 먼저 치면 안 돼요. 또 먹여치기라면 수를 줄일 수 있지 않냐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 역시 지금 백이 세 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가 안 줄어들죠. 그냥 막는 건 아래쪽 차단해서 백이 계속 세 수로 흑이 끊어지고요. 이 밑에 쪽을 젖혀서 수를 줄이고 싶지만 막았을 때 이게 호구가 되면서 못 끊어요. 치면 따내고 이번에도 흑이 한 수가 부족한 장면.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지금 이 문제는 바로 이런 단수들을 선수가 되는, 절대 선수가 되는 이런 수들을 안 하는 게 포인트예요. 정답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정답은 밑에 쪽을 그냥 가만히 붙이는 거예요. 지금 결국 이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다면 일선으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 자리가 여기가 되는 거거든요. 다른 자리들 아무리 더 봤자 백이 차단을 해버리고 나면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일선을 먼저 붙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어떻게 할까요? 막을 수 있을까요? 안 되죠. 흑이 이제 가운데 단수치고 끊어가면서 백돌이 바로바로 잡혀요. 그렇다고 백이 저 가운데 두 점을 버리고 오른쪽을 잡고 싶어도 그것도 안 돼요. 이렇게 백이 먼저 잡히죠. 자, 그래서 백은 막을 수 없고요. 또 오른쪽부터 메어가는 것도 그냥 단수 맞으면서 백이 바로바로 잡혀요. 백 세수, 오른쪽 흑은 4수. 수가 안 되죠. 있는 거는 또 단수가 되니까 안 되고요.
결국 백이 둘 수 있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을 수도 있어요. 이으면은 흑이 먼저 젖히고 그때 백이 메울 때 단수 치면서 넘어갈 수가 있죠. 성공했어요. 그래서 저 3번 자리를 그냥 뻗지 못하게, 그냥 넘어가지 못하게 백이 이렇게 뻗어서 두게 되는 건데요. 여기서 이제 다음 수, 이 먹여치기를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먹여치기를 하고 백이 따낼 때 단수를 치고 백이 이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걸 갖다 붙였을 때 요 4번에 얘가 없었을 때는 백이 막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먹여치기를 해놔서 요 4번 자리에 백돌이 놓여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8번을 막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단수 치고 그 다음 바로 단수가 되니까. 호구가 사라졌으니까. 결국 백은 8번으로 가운데 있는 돌을 잡을 수밖에 없고 흑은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완전히 성공했죠. 이게 바로 오늘 이 문제의 정답 수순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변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지금처럼 이걸 하고 3번을 바로 먹여치기를 했을 때 백이 이걸 안 따내고 두 점을 이을 수가 있거든요. 흑이 이걸 따낼 때 뻗어버리면 백이 다섯 수가 되니까 이제는 아래쪽에 있는 흑은 못 도망가는 거예요. 잡히죠. 사실 근데 이게요, 이렇게 된다면 이 가운데 있는 흑도, 이 밑에 있는 돌은 죽었지만 가운데 있는 흑돌이 살아버렸고, 그리고 이런데 가운데 백의 약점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사실 흑이 나쁠 게 없어요. 근데 원래 문제가 이 밑에 있는 네 점을 살리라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 실전 진행이라면 저는 이렇게 둘 건데요. 이게 문제니까 아래쪽에 있는 네 점을 살리기 위해서는 완벽한 정답은 이 먹여치기를 하기 전에 백이 이 왼쪽으로 수를 늘리지 못하도록 이걸 먼저 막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이 막을 때 먹여치기를 해버리면 이제는 백이 6번에 있더라도 백의 수가 두 수로 백이 잡히는 거고요. 자, 성공했죠. 백이 이걸 따내면 단수치고 이을 때 이제 바로 다 잡혀서 안 되고, 결국 백은 4번으로 이 밑에를 차단을 할 수가 없고 중앙을 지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때 단수 선수 그리고 넘어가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문제 정말 완벽한 정답이라고 본다면 이 수순이 맞아요. 이렇게 3번을 먼저 붙인 다음에 백의 수가 늘어나지 않도록 하고 그 다음에 먹여치는 게 맞고요. 만약에 제가 흑이라면, 이게 실전 상황이라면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먼저 먹여치기도 할 것 같아요. 만약 진짜 백이 바꿔치기 해서 요 밑에 있는 걸 잡겠다 한다면 그래도 잡아가라, 나는 가운데 거 살아갈게, 이러고 싶거든요. 자, 근데 그러기에는 문제의 상황, 지금은 문제니까 요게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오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확한 정답은 3번을 먼저 붙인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이렇게 붙였을 때 백이 또 있는 거는 넘어가는 수가 또 선수가 돼요. 백이 차단을 못하니까 결국 잡을 때 끊어서 연결할 수 있고요. 뭘 둬도 백이 끊을 수는 없다는 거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